충분하게 밀어 넣어주시면은 샤인보듬은 조금 더 많이 넣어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영양분 섭취가 필요량이 더 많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샤인보듬은 조금 더 먹는다고 봐야죠.
하, 지금 블랙사파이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정말 많이 하시던데.
근데 지금은 뭐 이렇게 하시오 하지 마시오라는 것은 지금은 저도 빠를 것 같아요. 왜 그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이제 우리 최병오 사장님의 이 블랙사파이어 이 밭에 왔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촬영했는 밭하고 크게 차이 나는 점 딱 한 가지예요. 여기는 예, 예, 노지 비가림이고 뭐, 예, 뭐 저희 뭐 저 지금 뭐야 가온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이제 하셨다고 합니다.
비가림, 예, 예, 대형 하우스가 아니고, 예, 예, 가온 안, 안 했어요. 예.
예, 다른 지금까지 왔었던 그런 사파이어 밭하고는 조금 달라요. 뭐 특이점이 몇 개 있는데요. 저희가 보면은 포도를 보면은 이 지경이 전반적으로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예, 다른 뭐 군데군데 긴 송이도 있긴 있지만 전반적으로 저희가 봤을 때 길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뭐 일단 뭐 색은 전반적으로 먼저 다 들, 잘 들어오고 있는 편이고, 그다음 이쪽은 다른 밭보다 당도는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연농보다 뭐 이제 제가 노지가 약간 늦는 거는 당연하겠죠. 사장님께서 혹시 이제 농사 지으면서 이제 저희 뭐 블랙사파이어의 특이점이나 이런 부분 혹시 있으신 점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이게 샤인 마스커 보듬은 일이 없다 해서 제가 이 지금 천 평인데 오백 평을 심었어요.
네네.
절반은 샤인머스켓하고 절반은 블랙사파이어를 심었어요. 심었는데 이제 일이 없다 보니까 이제 저쪽도 사진이고 이쪽도 사진인데 절반은 블랙 숨자 해갖고 블랙을 심었는데, 심어놓고 보니까 이 물이 조절이 잘 안 돼서 이제 죽는 나무도 좀 있었고, 근데 여기는 이제 노지기 때문에 일 년생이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이렇게 길게 절간이 늘어져야 되는데 안 늘어진 부분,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경험이 없어서 이제 수정을 일 차 한번 담갔어요. 담그다 보니까 알은 이제 많이 컸어요. 알은 많이 컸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당도는 이제 몇 퍼센트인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먹으면 지금도 아삭아삭하게 좀 당도는 나와요. 근데 예, 노지 치고는 지금 현재 다른 지역에 가서 보나 어디 가서 보나 노지에다 심으면 이 블랙은 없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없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전남, 전남에서는 아마 이 노지에다 심어놓고 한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현재까지 이 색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수확기까지 지켜보면은 이제 내년에 어쭈금 해야 쓰겠다는 그런 이제 그림이 길어질 것 같아요.
그 저희가 이제 노지에 키우시는 분들, 저희도 뭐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이런 거 보면은 그 동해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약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이게 지금 뭐 아까 사장님은 이 년, 일 년생이라고 하는데 사실 작년에 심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작년에 심어서 올해 처음 열매를 달았는데, 그러면 겨울을 한번 일단 지났지 않습니까?
당연히. 예. 예, 겨울 한번 지났죠.
그리고 올해 이거 올해 수확을 하고 또 겨울을 이제 무사히 잘 넘길 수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근데 제 생각인데요.
네.
이게 뭐 동해로 죽는 것이 아니고 수분 부족으로 해갖고 이제 나무가 조금 더 죽은 것 같아요. 근데 작년에 이게 좀 경험이 없어서 물을 좀 안 줬어요. 근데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는 제 나무는 그렇게까지 안 죽었어요. 지금 몇 나무 안, 아, 죽고는 다 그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하다 이제 비가 많이 오고 작년에 여기서 물을 몇 번 쪄버리니까 나무를 내 나름대로 못 키웠어요. 내 생각대로 안 커갖고 올해 이제 열매를 좀 달았는데 이제 올 겨울 지나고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그림이 좀 길어지고 내년부터는 절간도 길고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알이 하나에 보통 십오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 나갈 것 같아요. 내 생각에도. 예.
네, 알 자체는 굉장히 굵고 좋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것이 아직은 좋은 애 나쁜 애라고는 좀 이 말하기가 좀 빠를 것 같아요.
판단하기가 힘들다.
예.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뭐 열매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청이 지는 편도 많은데, 나무 상태는 보면은 약간씩 이제 기운 것도 있지만 그래도 괜찮은 나무들은 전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연나무하고 떼나무하고 두 나무만 지금 현재 그렇게 여러 잎갈리나 이런 데를 보면은 아직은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저도 보니까 뭐, 뭐 물론 저희가 신품종을 하는데 어려움이 많지만은 전반적으로 나무 모양새가 굉장히 이뻐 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올해를 넘기고, 그리고 올해 이제 여러 가지 경험을 이제 쌓고 내년에는 또 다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아무튼 내년에는 이제 절간도 좀 이제 길게 빼보고, 예, 내 이제 그림이 있으니까 내 그림대로 한번 해보고 또, 또 연구하고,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에는 노지, 이제 그 사실 안 오려고 했어요. 근데 노지니까 노지에서 블랙 사파이어를 하는 데는 잘 없어요.
한두 나무씩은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블랙 사파이어를 심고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는 무조건 와야 된다.
한 나무, 두 나무.
그래서 와서 뭐 뜻밖의 수확이죠. 여러분들께 뭐 노지에서도 블랙 사파이어를 이제 재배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을 이제 오늘 딱 보여드려 왔는데, 네,
지금 요런 송이는 보통 한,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겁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요런 송이는 한, 예, 한 송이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웬만한 것은 다 일 킬로그램씩은 다 넘을 거예요.
그럼 삼 킬로그램 나오고
예, 저 정도는,
삼 킬로그램 정도.
지금 이 알 자체가 이런 것은 보통 제가 지금 제보를 안 했는데 그건 한 이십 그램씩 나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 자체는 만족도를 느끼는데 지금 절관이 좀 짧다는 것이 좀 아쉬움이 좀 남죠.
회장님, 이거 지금 일 차로 그 수정을 하셨죠?
일, 일 차만 수정을 했죠.
일 차만.
예.
일 차만 수정했는데 뭐 따로 뭐 저희가 뭐 송이 섞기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안 하셨습니까?
열과
아니, 그, 그거는 손 안 대고, 이제 아직은 이제 내가 시험 삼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수정을 해보고, 내년에는 이제 이렇게 수정 방법도 이제 달리 할 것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열과가, 이쪽으로 봐서는 열과가 지금 현재는 한 털도 안 나왔어요.
네. 음, 아, 맞네요.
지금, 예, 예, 이쪽으로는 열과가 한 털도 안 나왔는데, 저쪽에 열과 있는, 열매가 달려갖고 있는 열과가 한 송이가 있는데, 그거는 잎수가 적더라고요.
아,
잎수가 적으면 사이나 블랙도 열과가 오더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 이 잎수가, 이 사이, 사이는 열두 개 정도나 가지면은 충분한데, 이거는 열다섯 개는 잎수를 가져야만이 열과가 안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그 고토를 많이 밀어 넣었어요.
고토 칼슘이 안 그래도 이제 그 필요량이 샤인보다 더 많다고 하는 부분이 있던데,
열과. 예. 그렇죠. 이제 고토를나 칼슘을 많이 넣어서 그거를 코팅을 많이 해주면은 열과가 이제 안 생긴다. 이제.
그리고 이전 촬영 때는 사실 저희가 봤을 때 그 수정 처리를 했는 데가 안 했는 데보다 열과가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지금 이 밭에는 열과가 없단 말입니다.
근데 아무튼 칼슘하고 고토를 많이 이렇게 잘 시기 때 잘 밀어 넣어주면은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열과 한 털도 없을 겁니다, 아마.
그거는
근데 지금 여가 물이 쟁겼어도 물이 쟁, 장, 이틀을 쟁겨갖고 있었는데도 지금 열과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보면은 이, 이런 칼슘이 이 아무튼 잘 조절이 잘 됐고 고토도 잘 충분히 들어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사장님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블랙 사파이어를 재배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뭐 한마디 말씀 좀 해주, 해주신다면.
궁금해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시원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
네. 네.
제가 뭐, 뭐, 뭐,
주관적으로 편하신 대로.
개인적인 소, 개인적인 소견이라는 게 따라 들어갈
네.
이게 제가 이렇게 뭐 큰 경험도 없고 저도 지금 현재 이렇게 이제 시험 삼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야, 여러분들이 블랙 사파이어를 하신다면은 경험자 말씀을 말, 귀를 많이 기울이셔갖고, 특히 이제 그 농약사에 가셔가지고 그 상담을 많이 하시고 거기에 이제 밀어 넣을 것을 충분하게 밀어 넣어주시면은 사인보듬은 조금 더 많이 넣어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겁니까?
예.
영양분 섭취가 필요량이 더 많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사인보듬은 조금 더 묵는다고 봐야죠.
하, 지금 블랙사파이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정말 많이 하시던데
근데 지금은 뭐 이렇게 하시오 하지 마시오라는 것은 지금은 저도 빠를 것 같아요. 왜 그냐 그러면은 저도 이제 시험 중이고 이제 내년까지 해 봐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절관이 좀 길고 이제 키로수가 한 나무에 그래도 한 내 나름대로 이제 한 이십, 삼십 킬로그램씩 달아갖고 수확을 했을 때는 이제 상대방이 만족할 수 있는 이제 답을 드릴 수가 있는데, 현재는 지금은 하시오 하지 마시오 싸라는 것은 좀 빠른 것 같아요. 예.
아직은 검증이 안 됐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그 이렇게 사인 블랙사파이어 하신 분들하고 많이 이제 접촉을 하셔가지고 서로 타협하면서 이렇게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들어봐라 이야기를.
예, 예,
네.
이 밭에 있는 걸 한번 둘러보고, 작은 거 벌써 색 났는 것도 있고 색 안 난 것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열과 나는 것도 혹시 있으면 한번 보고, 또 착과가 덜 된 거 있으면 그것도 한번 보고, 한번 다 같이 보면
네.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네.
여기에 또 막 찾아서 또 회장님을 또 막 그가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마무리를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네. 저희가 왜냐면은 우리 회장님 같은 경우 이 밭을 테스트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돈을 벌려고 뭐 하는 목적도 물론 있겠지만서도 먼저 해서 선구자 역할을 하시기 때문에 뭐 잘 되는 것만 보여주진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 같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 블랙 사파이어를 아무도 노지에 테스트를 안 하시는데 먼저 하시고 계세요.
예.
이런 부분을 저희가 보여줘야 된단 말이죠. 한번 보-, 같이 보도록
네, 한번 보.
근데 적은 송이라 해도요, 지금 요 정도로 적은 송이라 해도 한 칠백 그램 정도는 나갑니다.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그리고 요런 것은 거의 이제 한 팔백 그램, 요런 것은 다 일 킬로그램 넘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금 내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이파리가, 이파리가 첫째 싱싱하다는 거.
음,
네, 맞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단데 가서 다른 농가들 보면은 이거 이 잎이 거의 빨간이 지금 단풍 드는 식으로 오거든요. 근데 저희 밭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빨간 나무는 여러 한 나무하고 저 두 나무가 있어요.
저기, 예, 딱 하나.
요것도 한번
단풍입니다.
예.
보여주죠, 사장님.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착과량 작은 같은 경우에 지금 색깔이 이미 벌써 오고 이제 당도가 올라가는 상태.
예. 그거는 이제 팔월 십오일 이제 칼질 하려고 지금 날짜 잡아놨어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착과량이 좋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달려있는 송이도 없는데 왜 이렇게 붉게 되었을까요?
이거는 지금 저 땅에서 뒤지기가 워낙 지금 많이 뒤지, 뒤졌어요.
음,
다 젖었다 이 말이죠.
그래갖고 이, 예, 요 뿌리, 요 뿌, 들어가, 여기, 요 뿌리가 지금 떠갖고,
예.
활착이 제대로, 제대로 활착이 못 됐다.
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예, 뿌리가 아무튼 뭐 바다, 바란스가 안 맞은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이제 이 전체 바닥에 두 나무가 그러고는 그 외에는 다 깔끔할 거예요.
음,
자, 여기
지금 송이가 잘 달려있는 부분은 잘 달리고 있는데 열매를 안 물고 나온 것도 있고요.
네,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편차가 큰 편이긴 하지만 노지에서 저희 블랙사파이어를 재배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저희 연구하는 활동에서 굉장히 재밌는 케이스입니다. 재밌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고, 사장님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아무도 안 하는데 하시고 계시니까 너무 대단하신 거잖아요.
네. 네, 쉬운, 쉬운 결정이 아니죠.
예. 왜냐하면 이 농사라는 게 돈하고 직결되어 있는데 잘 안 되더라도 나는 해보겠다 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선구자식으로 연구를 하는 거니까 저희가 충분히 응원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송이가 상당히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작습니다.
근데 이 블랙 사파이어에서 꽃이 하나만 맺었어도 놔뒀어요. 손은 대지를 않고 잎, 이 저순만 따줬을 뿐이지 이 포도의 알맹이는 손을 하나, 한 톨도 안 댔어요. 근데 이렇게 잎, 잎수도 없이 가지가 없이 이렇게 붙은 것도 놔둬봤어요. 그랬는데 이제 이거 상품성은 없어도 이제 어떻게 변화가 있는가 싶어서 이렇게 놔뒀어요. 이제 보기 위해서 놔뒀으니까 내중에 이제 수확 때 보면은 이제 뭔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일 차 수정했는 것과 안 했는 것에서 어떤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쪽 끝에 가서 보면 수정이 안 된 송이가 또 있어요.
한번 그쪽으로 이동을 해 보실까요?
예.
예.
근데 안 된 것하고 되는 것하고는 그람수가 좀 달라져.
자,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안 한 송이.
사장님 설명해 주세요.
안 되는 것은 절관이 쭉 늘어져서 이제 길게 나오는데, 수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절간이 짧으면서 꽃 모양으로 이렇게 참 내 생각했을 때는 수정을 일 차 한번 담그는데 이제 그 담그는 이제 비율을 조금 더 예, 연하게 담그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연하게.
현재는 담그는 것은 알맹이가 다 이렇게 십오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 되는데, 안 담그는 것은 십 그램도 안 나갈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예, 그리고 꽃 모양이 안 나와요.
처진다 한마디로.
근데 이것은 수정을 한 것은 이 차 담근 것은 아무튼 꽃 모양으로 좀 제 생각인데 이쁜 것 같아요.
음, 올해 수확을 하면서 내년에 일 차 수정을 할지 안 할지 또 한 번 더 이제 정해지는 시기가 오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수확 시기 때 이제 저것도 수확해보고 이것도 수확했을 때 이제 판단해서 그때 당시에 수정이 안 한 것이 좋은지 한 것이 좋은지 그것을 이제 올 가을에 수확해놓고 이제 그때 이제 판단할 거예요.
네, 좋은 개인적인 의견과 또 이런 현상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지금 오늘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블랙사파이어였습니다.